신허체질 비대 신소. 성질이 급하여 걸어가도 남들 앞에서 뛰어가야 하고 준비, 준비를 미리 다 해놓고 기다려야지 나중에 되는 대로 준비를 한다는 생각은 못한다. 일이 없으면 괜히 일을 만들어 다녀야 하고 부지런하고 센스가 있고 일을 많이 만드는 대신 뒤처리는 잘 못하는 성질이다. 호기심도 많고 사교성도 강하고 봉사정신도 강하다. 시각의 발달로 관찰력이 뛰어나고 한번 간 길도 손쉽게 찾아갈 수 있을 정도로 길눈이 밝다. 갈증을 자주 느껴 찬물을 수시로 마신다. 조금만 피로해도 소변색이 노랗고 양도 적다. 피로할 때는 등과 허리가 자주 아프고 다리가 무거운 감을 느낀다. 봄, 여름에는 식사도 늘고 건강이 좋아진다. 허리가 자주 아프고 정력이 부족하여 앞가슴이 답답한 것은 특징이다. 남녀를 막론하고 사십 대 전후에서부터 성생활에 무관심해지는 수가 많다.
그렇죠. 어, 우주의 창조의 근원은 물이다라고 이제 그리스 학파들도 얘기하고, 그래서 그 신장의 보수파들이 이제 금원 사대가부터 읽기 시작을 했잖아요. 어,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부족한 거는 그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이지. 어? 보수파 이래가지고 전부 동의보감에 보면 청리자음탕이니 그게 소화를 돌리는 약이니 얼마나 좋겠어. 근본을 돌려놓으니까. 근데 근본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다 이 말이에요. 부족하고 남음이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게 체질의학이다 이 말이에요. 이론적으로 볼 때 청리자음탕 기가 막힌 처방이지. 그게 사십 넘어서 소화력이 떨어지기 시작하잖아. 그럼 맞는 사람도 못 먹어내. 내가 요새 어, 공부 때문에 선생님을 한번 모시고 내가 공부하는 어떤 게 있는데 그 내용은 여기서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 선생님이 이제 옛날 동양한의대 나온 분이에요. 어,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청리자음탕 얘기를 하시더라고. 지금은 이제 팔십이 다 되셨는데, 그래서 선생님 그거는 삼, 사십 대 소화 잘 됐다나 봤지 나이 오십만 넘어도 안 받을 텐데요. 어우 맞다 그러시더라고. 그러니까 부족과 남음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체질의학을 공부해야만이 근본 치료가 진짜로 가능한 거예요. 신허체질은 지금 읽으신 대로 신허체질은 어떠냐면은 굉장히 눈이 반짝거려. 물론 담실도 반짝반짝해요. 소장실도 반짝거리고. 근데 신허는 좀 달라. 반짝거림이 아주 예민 날칼 반짝거려. 굉장히 바빠요, 머릿속이.
소양인들이 주로 겉으로는 점잖은데 안으로 바빠요. 그리고 다 수소한 체질이기 때문에 소양인 여섯 개 체질 모두 수소한 체질이에요. 이게 소장실 체질이고 심실 체질이고 심포실 체질이고 이게 삼초실 체질이고 요게 신허 체질이고 방광허 체질. 그럼 우리가 이거 의미를 부여했을 때 요거하고 요게 문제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요게 대함으로 인해서 요게 소한 거예요. 그리고 진술충이 이 비대하기 때문에 이게 소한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떨어져 있냐. 이거는 저기 중화제, 중화작용을. 그거는 이제 그 우주변화의 원리를 자꾸 공부하다 보면 알게 돼요. 이제 크게 대대적인 어떤 상황에서 이제 편차가 이루어지는 체질이란 말이에요. 소하고 화하고. 근데 전부 다 수소라 그랬다 이 말이에요. 수가 소한 체질이에요. 신장 방광이 약하다 이 말이에요, 다. 그러니까 주로 공경에 시달린다. 그게 이제 신허 체질, 방광허 체질의 특색이에요. 그러면서 이 소양인들은 모두 수소하기 때문에 신과 방광이 약하게 되고 공경에 시달린다, 쉽게. 그래서 성격들이 보면 어떠냐, 무슨 일이 생겨요. 그럼 담실, 나 같은 체질은 걱정을 하지. 하다가 뭐 지금 당장 해결도 안 되고 시간이 좀 필요하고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에라 모르겠다고 잊어버려.
근데 이 소양인 체질들은 겁을 덜컥 먹고 생각을 해내는데 한 시간도 안 돼서 요만한 일을 갖다가 이만한 일을 확대 해석을 해. 무슨 일이든지 그렇게 생각해. 그러고 하루 이틀 지나서 그 일이 해결되고 나면은 아이고 별것도 아닌데 괜히 걱정했네 그래. 그리고 또 요만한 일이 생기잖아. 그럼 한두 시간 만에 또 이딴 일로 그 확대 해석하고 겁을 덜덜 내고 벌벌 떨어요. 그럼 또 시간이 지나면 아이고 별것도 아닌데 왜 또, 또 그랬네. 그것을 반복적으로 해. 그걸 임상을 할 때 환자한테 심실, 소장실, 신허, 방광허, 심포실, 삼초실 이런 맥이 딱 떨어질 때 그런 얘기를 하면 환자 가만히 있어 그냥. 실제로 그러거든 자기가. 분명히 알면서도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 환자한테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말라고. 응? 시간 지나면 다 해결되고 여태까지 그렇게 해서 한두 번 속았냐고. 아, 나는 원래 성격적으로 그래요. 그래. 그럴 때 이제 조언을 한 번씩 해주는 거죠. 뭐 좋은 얘기를 해주는 거지. 뭐 그런 기절들 있잖아요. 뭐 파, 저기 파도는 바다를 휩쓸지 못한다. 그래. 파도가 어떻게 바다를 휩쓸어? 못 휩쓸잖아. 별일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그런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신이 신방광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참 그 사람들한테 맞는 약은 숙지향이 명약이다 이 말이에요. 참말로. 근데 숙지향을 먹으면 보통 다른 소음인이나 태음인 체질 소화가 안 돼. 속이 부글부글하고. 뭐 구증구포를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안 받아줘. 안 받는 약이야 그 사람들한테는. 근데 소양인 계통의 여섯 개 체질은 전부 수소하기 때문에 신장 방광이 약하기 때문에 그것에 주된 약초인 생지향, 숙지향을, 건지향을 빨아들이는 정도로 그 몸에서 필요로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먹으면 속이 편하고, 그걸 먹으면 마음이 안정되고, 그걸 먹으면 부기가 가라앉고, 뭐 이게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한테 그걸 가라앉히겠다고 백출 복령을 쓰고 말이에요. 어? 의인을 쓰고 이렇게 혼잡된 처방을 써가지고는 몸에서도 이게 뭐야? 그리고 조금은 정상적으로 받아들일지 모르지만은 두세 제 이상 넘어가면 이제 폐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환자들이 한의원에 왔을 때 아우 저는 무슨 약을 먹어도 한약이 안 맞는 모양이에요. 어디 가서 지어도 뭐 약이 먹다가 제대로 한제를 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건 누구 잘못이야? 처방한 사람이 잘못이지 한약이 어떻게 그리, 그런 한약이 있어. 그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예? 어, 초창기엔 그런 거 할 수 있고 또 중반기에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점점 한의학 공부가 익어가면서 그런 실수는 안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을 다 해본 어른들이 이렇게 글로 남겨준 거예요, 우리한테. 굉장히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새로이 각자 경험해서 이것을 밝히려면은 한, 한 일, 이만 년씩 살면은 가능해지. 이런 어른들이 몇백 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하는 어른들이거든. 그걸 혼자서 나 같은 사람이 아마 한 이만 년 정도 살면 아마 가능하리라고 봐. 이제 그만큼 귀중한 자료들이라, 자료들이라는 걸 알고 맥을 자꾸 실습할 때 진짜 믿고 해봐요. 그러면 정말 편한, 어, 의사로서 더 그 이후에도 연구할 게 굉장히 많거든. 표치하기 위해서. 표치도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본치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크게 네 개 체질, 소장실 체질은 담실 체질과 많이 흡사한 모습이 있는데 복력도 그거보다는 약하고 눈매도 조금 약하고 광대뼈도 좀 덜 튀어나왔고 이제 그런 체질이에요. 그러니까 담실과 비교했을 때 좀 담실보다는 훨씬 뭔가는 부족하다. 파워 면에서 그렇게 보면 되는데 맥은 전혀 다르죠. 그 다음에 심실과 소장실은 맥 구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자꾸 보다 보면 가능해요. 그것도. 그걸 보면서 비슷하다면은 소장실로 손을 들어줘라 라고 선생님이 써놓으신 이유는 소장실이 심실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소장실을 놔보면 효과가 없다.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심실을 놔보는 거예요. 둘 중에 헷갈린다면. 근데 생김새와 성격만으로 해도 심실은 소장실보다 훨씬 부드럽게 생겼다는 거. 꼭 태음인, 순한 태음인 같은 사람, 살찐 태음인 같은 사람, 그렇게 예, 연상을 하면 돼요. 대신에 간실 체질은 털이 별로 없어. 아니 저기 소장, 저 심실 체질은, 간실 체질은 소, 저희 그 털이 좀 많은 편이고 땀에서도 차이, 차이가 많이 나요. 소양인은 땀이 잘 안 나. 근데 태음인들은 땀이 참 많은 편이에요. 그런 것도 참고하면 돼요. 그리고 신허 체질은 이제 좀 눈이 좀 몰라 관찰하는 데 있어서 걱정이 있는지, 아, 저 사람 어떤 사람일까 하고 관찰하려고 그러는지 굉장히 눈매가 반짝반짝거려. 그리고 속에서는 무지무지하게 빨라 생각이. 이제 그런 게 다르고 신허 체질은 아무래도 소장실이나 심실보다는 조금 못해요. 딸려. 여러 가지 면으로 그렇게 파악하시면 되겠어요. 심포실 체질도 있어요.
심포실체질, 심포대, 신소. 남녀 모두 체격이 다소 큰 편이, 큰 편이거나 혹은 중간형이며 몸집도 뚱뚱하거나 마르거나 보통 사람들이 없고 쌍꺼풀을 가진 사람이 많다.
예, 심포실 체질 매우 희귀합니다. 삼포실 체질, 삼초실 체질.
삼초실체질, 삼초대, 방광소. 살찐 사람은 없고 신경형으로 생긴 예민자이다.
예, 이건 더 희귀해요. 그 다음이요.
방광허 체질, 위대 방광소, 심성질로 생겼으며 신허 체질과 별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심성질이라는 것은 뭐 그 조금 좀 예민하고 날카롭다 이런 의미예요. 어, 지금 봤듯이 에, 결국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조건은요, 전부 오행이 기능이 항진되어 있느냐를 대로 표현한 거고, 기능이 저하되어 있느냐를 소로 표현한 거예요. 전부 음양오행인 거예요. 이게 전부. 음양오행일 뿐만이 아니라 혈자리도 전부 음양오행에 배속된 혈자리를 사용해 본 거예요. 그래서 임상에 활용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저효가 나타났을 때 이것은 무슨 체질이 확실하구나 그러고 확신을 하는 거예요. 그 체질을 감별하기 위해서는 진맥으로 먼저 감별해. 거기서 거의 결판이 나. 그걸로 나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팔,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판별이 나. 나머지는 나도 실수할 수 있어요. 사람이니까. 그건 다시 찾으면 되니까. 그리고 사람이 와병 중에 증상이 심할수록 체질맥이 잘 안 나와. 안타깝게도. 그래서 정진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